상대는 진에어 서포터 레이스님이네요. 일단은 부캐 구간을 하고 있고요. 현재 구간대는 대충 다이아 1에서 다이아 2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다이아 1 정도라고 대충 생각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2100 정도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갑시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럼블 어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왜 카시가 이렇게 튕겨? VPN 터진 거 아니야 저거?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저 뭐냐? 인터넷은 어떻게 된 거냐 쟤? 카직스라서 정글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아, 이거. 아, 미쳤다 이거. 나 뭐 한 거냐? 1레벨에 <laughs> 춤췄는데? Q 찍지 말걸. 팀 로켓에 있던 레이즈?
이쪽이야.
모르겠네요 뭐. 1레벨 원래 럼블한테 절대 까불면 안 되는데 왜 까불었을까 내가. 맨날 이렇게 후회한단 말이지.
전진하라.
적당히 그냥 맨날 그냥 CS 좀 놓치고 말면 되는데 자꾸 처맞고라서 깨달아가지고 문제야. W 찍고 유지력 좀 올릴게요. 어차피 딜교 못해요. Hi. 럼블 안 보이거든요. 일단 푸시 주도권을 제가 가져갈게요 이번에. 라인 당겨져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집을 한번 갔었네요. 라인 밀고. 집 한번 가는 판단. 집 갈 거라고 했는데 생각 못했는데 아까 타이밍에 갔네요 집을. 일단 딜교 여기까지만 할게요. 한 대 더 떠요? 더? 안 되네.
퍼스트 블러드.
뭐야, bottom에서 왜 이렇게 물음표칭이 찍히죠? 카직스가 레벨이 좀 낮을 수밖에 없어요. 좀 늦게 시작해서 정글도 leash도 없이 시작한 거 아닌가 저거? Leash, no leash로 시작했는데 잘 돌고 있네요. 그래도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딜교해 무조건 이기는데 지금 딜교하면 이기거든? 5레벨이 세죠. 이를 최강까지는 아닌데 상급이죠. 럼블도 근데 5레벨에도 최상급이에요. 최상급. 럼블도 엄청 세요. 근데 지금 체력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긴다고 하는 거지. 개 아파요 럼블.
전진하라.
보셨죠 방금 딜. 끔찍하죠. 지금 과열이 아니라서 딜교하면 이깁니다. 하, 잡았으려나? 열광 때문에 잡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뭔가 뻘풀일 것 같아서 아꼈다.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뭔가 아쉽네. 뭔가 한 방에 못 잡으면은 내가 역관광 당할 확률이 있어가지고 뭔가 아쉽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좀 아쉽다. 킬각 바로 봤죠? 저 6레벨인데 맞딜을 계속 넣어주네요. 럼블이 5레벨인데 자기는 5레벨이면서 맞딜을 넣어줘서 쉽게 잡았어요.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경계를 늦추지 마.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처형되었습니다.
처형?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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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이거 처형당하다니 이거는 대박인데? 이거 처형당한 거 진짜 대박이에요. 와, 나는 와, 지렸다. 이걸 처형당한 당한. 잘하네.
정의야,
Nice nice nice. Very well. 잘했다.
굳건히 서리라.
나이스고요. 이러면 템 차이 엄청 많이, 엄청 많이 나지. 레벨은 1렙 차이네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1렙 차이. 잠깐 2렙 차이인 걸로 보였지만 1렙 차이고 템 차이가 많이 나요.
이쪽이야.
이거는 1렙 차도 어디야 라인전에서 1렙 차이면 많이 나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카직스가 그냥 처형이라서 이거는 대박이죠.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솔킬 좋았고요. 진에어 레이스님 상대요. 3대. 저번에 탑솔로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쉽게 느껴지는 게 있네요. 럼블 잘 할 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 그분이랑 달라요. 이 사람이랑 그 사람이랑 달라요. 그분은 이분일 거예요. 이 사람 레이스고요. 그 사람 레이스. 뭔 차이인지 모르겠지만 그 차이일 거예요.
돌아설 순 없다.
한 번 안 타지네요. 이 사람은 레이스. 레이즈랑 레이스. 그 차이일 겁니다. 영자랄이죠?
또 죽으려고 하시네요, 이거. mana가 안 되잖아, 형. mana 되네.
정밀하게.
카이스 mana가 없어서 저거는 플래시도 없고 mana도 없어서 잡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거 무난한 top carry로 그냥 게임 끝나겠는데요? 이거 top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이의 함락되지 않을
확실히 서포 유저가 아니다 보니까, 아니 top user가 아니시니까 좀 게임이 쉽네요. 자, 바로 이제 가자마자 또 kill 딸게요. 그부만 없으면 무조건 죽여요.
진정한 의지는
그부가 있으면 죽을 수도 있긴 한데 점멸이 있어서 살지 않을까 싶네요. 집 한번 갔다 오고 싶은데. 아, 이거 dive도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셋, 넷, 다, 여.
적을 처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사투리요? 사투리 저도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전 천안 토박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가서 라인전 좀 더 하겠습니다. mid가 좀 잘 크긴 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AD, AP, 비율 적당하네, 상대. 템을 닌자 신발을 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닌자 신발을 가야 돼. 왜냐면 평타 기반 챔프가 워낙 많아서. Nice!
쌀 중입니다.
야, 진이 저렇게 저격을 한다고? 그럼 죽어야지.
경계를 늦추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플래시가 없지나. 저 금연 1일차입니다. 금연 1일차입니다. 금연 1일차. 어제 술 먹으러 갔다가 펴가지고. 금연 1일차. 예. 금연 1일차입니다. 또 이제, 어제부터 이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제 이제 흡연하고 나서 이제 금연 1일차로, 예. <laughs> 금연 1일차입니다. 금연 1일차. 간단하죠. <laughs>
정의가 그대를 인도할 것이다.
아니, 어제 안 필라 그랬는데, 이게 술을 먹다 보니까 담배가 땡기더라고, 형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피게 됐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제 술 먹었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술 먹으니까 담배 막 피고 싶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 피고 싶더라. 다 피니까, 친구들 다 피니까 나도 모르게 피게 되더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유혹을 참기가 어려웠어요. 트위치에서는 담배 피면서 방송해도 돼요. 근데 제가 못해요. 제가
제압되었습니다.
집에서 담배를 못 피기 때문에. 왜 이렇게 세니? 엄청 세네.
날뛰고 있습니다.
정화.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세다, 코르키. 코르키 진짜 세네요. 나 이렇게 셀 줄 몰랐는데. 아, 우리 까시형 늦게 들어왔는데 엄청 잘하시네.
그것도 그래. <laughs> 그것도 그래. 아니, 코르키가 아니 왜 이렇게 세지 요즘? 코르키 바뀐 거 뭐가 있어? 코르키 바뀐 거 뭐가 있지? 내 생각보다 이렇게 센 거 같지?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 11레벨 됐다고 궁 한 발에 아까 미니언 내가 때렸을 때 피 30 정도 남았거든?
정밀하게.
그러면 330이잖아 깡딜이. 그거를 7발 그 150% 해서 330 때리니까 200 조금 넘는다 말이지? 궁을 다 맞추면은 풀뎀이 그럼 미스포춘 저리 가라 아니야 이거?
학살 중입니다.
미스포춘 저리 가라야 진짜.
전장의 지배자.
코르키 궁 다 맞추면. 야, 라인 다 밀고 죽어서 그렇게 손해 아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적당히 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당히 뭐라. 적당히, 적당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로밍 안 하도 솔킬이었는데 이거는 궁 안 써도 솔킬이었는데 CS 다 먹네.
제압되었습니다.
코르키가 또 요즘 워낙에 세서 나 왜 센 건지 잘 모르겠거든? 근데 엄청 세더라고. 코르키가 요즘 왜 버프를 먹은 거죠? 아니 요즘 자주 나오는 거죠? 버프 먹은 거 있나? 옛날에가 오히려 더 셌던 것 같은데 옛날에 더 안 나왔거든? 요즘 딜이 왜 이렇게 아프게 들어가는 거지? 딜이 옛날보다 훨씬 아파.
되었습니다.
이상해. 더 아프게 들어가. 뭐야 이거.
저들을 베어 넘겨라.
밤끝.
적을 당했습니다.
빨리 할걸. 아, 존나 멍청하네. 빨리 할걸. 아, 이게 내가 그냥 그분을 처음부터 패스면 딜이 됐다고. 빨리 할걸. 아, 빨리 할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상진이 형님 안녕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할걸. 아, 멍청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화 띵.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이드?
원래 세기도 셌는데 빅토르가 이제 고인이 되면서 그 자리를 물려받은 거라고? 옛날에 빅토르가 그렇게 셌나? 빅토르가 너프를 못 먹었죠? 빅토르 너프 어떤 거 먹었죠? 딱히 먹은 거 없는 것 같은데. 레이저 데미지 너프 먹었었나? 형들? 레이저가 좀 바뀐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메타에 안 맞는 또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뭐 예를 들어서 레이저가 엄청, 아, 이속 존나 빠르네. <laughs> 새끼. 예전에 레이저가 늦게 터지는 걸로 바뀐 다음에 빅토르가 안 나왔었나? 아닌가? 뭐 때문에 빅토르가 안 나왔죠? 요즘? 레이저가 늦게 터지고 나서 데미지가 더 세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풀 데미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더블 킬.
깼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1200원 됐다고 빅토르가 안 나와요? 근데 전체적인 가격은 똑같잖아. 단지 초반만 너프 아니에요? 초반만? 초반 가격 너프 당했다고 이제 안 나온다고요? 좀 그게 큰가? 처음에만 그거지 실질적인 가격은 똑같잖아요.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별 차이는 없다 보는데 그 마공학 같은 거는 첫 개 한 1200원. 아, 그건 맞긴 하겠다. 1250원 모아서 집 가는 거랑 1000원 모아서 집 가는 거랑은 좀 차이가 좀 크긴 하지.
진정한 절대 포기하지.
맞아. 차이가 좀 있을 수도 있겠다. Hello 데이빗. 차이가 좀 있겠네. 내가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 존망했네. 미안하다. 아, 좆됐다 이거. 좆됐다. 큰일 났다 이거. 쓰레쉬 점멸 써라. 그렇지. 이거 역관광 각이야. 그렇지. 우리 팀도 이거 poking 세거든. 우리 팀도 poking 세. 역관광 각이야. 이럴 줄 알았지. 당연하지 이거는. 엥? 바로 써요? 나 왜 이렇게 던지지 오늘? 이렐리아 첫판이라 그런가? 와.
마무리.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오. 잘하네. 아프리카 방송 안 해요. 성성님도 가요. 아프리카 이제 안 합니다. 내일 동시송출하면서 마지막 방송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왜 트필 거야 이거? 저마로 킬 뭔가? 어이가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하는 니코틴 된다고. <laughs> 금연 1일차입니다. 금연 1일차. 어제 폈어요 담배. 담배 <laughs> 어제 술 먹고 폈습니다. 눈치 빠르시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일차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펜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펜타 펜타! 펜타 펜타 펜타! 아, 먹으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펜타. 내 펜타. 씨댕. 아, 열받네.
이걸 쳐먹어? 진짜 열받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야, 뭐 썰어네. 부들부들하지만 어쩔 수 없지. 뭐 별수 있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야, 일단 방해하는 게 나아. 방해하는 게. 이거는 방해를 해야지. 어차피 바로 먹으면 존나 빨리 가는데. 와우! 또다시 pentakill 각? <laughs> 펜타각?
Double kill.
펜타각? 펜타 주세요! 아, 아깝고요.
Triple kill.
<laughs> 미포 형님, 미포 형님, 커드라 다시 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깝고요. 아, 내 pentakill을 못 먹다니 아쉽네. Pentakill 딱 미스포춘이 pentakill 주러 왔는데 그걸 못 먹다니 아쉽네. 하, 딜량 1등이네요. 그래도 카이스 리포트 하자고?